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은 꽃마차가 왔습니다. 이 아이들이 꽃을 가득 품고 있는 마차예요. 화분이 꽃마차 화분이 왔는데 다육이 홈에서 판매하는 꽃마차 화분입니다. 오늘 이제 6개가 한 세트예요. 6종이 한 세트, 이 아이도 6종이 한 세트. 근데 같아 보이는데 살짝 달라요. 앞에 꽃 그림이 조금 다르거든요. 요 위에 있는 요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꽃 그림이 불빛을 좀 봐야 되겠죠. 지금 저녁이라 가지고 형광등 불빛이어 가지고 이렇게 꽃 모양이 살짝 살짝 다른데 색감은 똑같이 6가지가 있어요. 요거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70번. 또 그렇게 꽃 안에 색깔이 또 투톤으로 되어 있는 이 아이는 71번이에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가격은 6종에 39,000원. 근데 6종에 39,000원인데 이렇게 두 세트를 하시면은 10% 할인을 해드려요. 10% 할인하면 두 세트를 하면 70,200원이 됩니다. 이렇게 12개에 70,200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세트를 하면 10% 할인에 들어가요. 지금 70번 한번 볼게요. 70번 6종, 71번도 6종. 색깔은 다 똑같이 동일하게 들어져 있는데 여기 노란색, 그리고 여기 살짝 밤색 계통 아이, 그리고 또 핑크색, 파란색, 주황색, 요렇게, 그리고 여기 핑크네. 요거는 약간 붉은 톤이 조금 진한 톤이고 요건 연한 핑크, 요렇게 해가지고 6종이에요. 이렇게 금방 비교를 해드렸지만 70번은 꽃 잔잔한 꽃들을 이렇게 탁 되어 있거든요. 잔잔한 꽃들이 가득 마차에 딱 되어 있고, 71번은 이렇게 조금 꽃 사이즈가 크고 안에 또 다른 색깔로 톤이 딱 들어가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근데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예쁘죠? 이렇게 딱 붙여 놓으면 마차가 두 개, 두 대가 딱 가는 느낌에, 근데 또 공간 사이도 딱 뜨고 통풍도 되게 마차가 다육이를 딱 심으면 마차가 다육이를 싣고 막 가는 거예요. 한 세트 하셔도 되고 두 세트를 하면 10% 할인이 됩니다. 디자인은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 직사각입니다. 직사각으로 딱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마차 바퀴도 있어요. 바퀴 굴러가진 않습니다. <laughs> 굴러가진 않지만 이렇게 바퀴가 딱 있고 뒤쪽에도 바퀴가 딱 있고 연결되는 느낌에 여기 이제 딱 약간 옆쪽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딱 붙이면 마차가 같이 딱 연결되는 느낌 있죠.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가는 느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비슷한 아이를 쫙 심어서 나란히 놓아도 되고, 아니면 여기 좀 낮은 거 높은 거 뭐 그렇게 해가지고 딱 심어 놓으면 아주 애들이 멋스럽겠죠. 근데 요거는 또 물마름이 아주 좋은 화분이에요. 딱 보시면은 물마름이 아주 좋게 되어 있는 화분이거든요. 그리고 또 요번에 화분은 또 배수구멍도 제법 큽니다. 여기 이제 수입 화분들이 배수구멍 때문에 걱정하시는데 요번 화분은 또 배수구멍도 아주 커요. 자세히 하나에 한번 볼게요. 저는 핑크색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예쁠 것 같고, 핑크색 나란히 놓든지, 그죠? 노란색 나란히 놓든지. 일단 70번 노란색 한번 볼게요. 직사각으로 되어 있는데 가로가 크기가 10.5입니다. 10.5, 세로가 8.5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이쪽이 길죠. 10.5, 8.5. 크기는 그렇습니다. 높이를 한번 볼게요. 여기 이제 오늘 얼마나 귀엽게 했냐면 이제 굽다리가 여기 수레바퀴예요. 굽다리가 수레바퀴로 이렇게 딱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탁 놓으면 수레바퀴가 굽다리로 딱 되어 있는 아이. 높이 한번 볼게요. 높이는 굽다리까지 다 하면 8cm입니다. 굽다리는 이제 조금 수레바퀴니까 그죠? 어느 정도 되려나 1cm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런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귀여워요. 이거 나름 뭐 소꿉장난 하는 느낌 있잖아요. <laughs> 우리 소꿉장난 받았는데 딱 소꿉장난 하는 느낌이더라고요. 이렇게 딱 나란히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노란색도 화사하지만 이쪽에 보시면 이런 거 은은하죠. 은은한 색감에 이런 색감에도 딱 심어 놓으면 은은한 예쁘거든요. 요거 뭐 심을까요? 저는 이제 여기다가 합식이 있죠. 합식을 탁 심든지 아니면 이쪽에 한쪽으로만 탁 놓고 여기 이제 돌로 딱 장식을 하고 연결을 딱 해서 심으면 아주 좀 뭐랄까 분위기가 있고 그럴 것 같은 화분이더라고요. 그리고 핑크색. 그럼 이제 이쪽에 위에는 꽃무늬는 거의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자인은 마차잖아요. 마차. 앞쪽에는 이렇게 꽃무늬가 싹 있고, 그리고 옆쪽에는 가로로 이렇게 딱 되어 있어요. 아주 미끄럼이 방지할 수 있게 딱 되어 있고, 전체적인 뒷모습은 삼면은 이렇게 딱 가로 줄무늬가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앞쪽에는 꽃무늬가 있고 귀여운 바퀴 굽다리. 그리고 이제 잔잔한 꽃무늬를 봤잖아요. 그러면 이제 조금 큰 꽃무늬를 한번 볼까요? 파란색으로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딱 볼게요. 파란색. 파란색, 진한 파랑은 아니고 약간 파스텔 느낌이 나는 파랑입니다. 요 파랑은 이렇게 생겼죠. 그냥 잔잔한 꽃들만 딱 모여 있고, 여기 밑에 파랑은 꽃은 조금 크고 안에 다른 색깔로 딱 포인트를 딱 주어진 그런 디자인이에요. 크기는 거의 비슷하다고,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조금 차이 있지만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디자인도 이쪽에 옆면에 다 가로 줄무늬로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들면 아주 미끄럽지 않고, 그리고 이제 좀 단단해 보이죠. 이 아이는 단단해 보이잖아요. 물마름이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파란색 이렇게 생겼어요. 앞에 큰 무늬의 꽃들은 앞에 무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큰 꽃에 꽃들도 사실 여기 보시면은 살짝 입체감이 있어요. 입체감이 딱 되어 있거든요. 그냥 그림을 다 그려놓은 게 아니고 하나하나 입체감이 다 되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화분이 참 인기가 많다 하시대요. 저도 이제 요거 받아 가지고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서 계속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분갈이를 이제 뿌리 없는 아이들은 큰 아이들을 많이 했는데, 잔잔한 아이들이 할 만한 아이가 있을까, 아니면 뭐 또 농장 가서 볼 때 보고 여기 올리는 아이를 딱 잡아 올까 지금 막 그러면서 지금 언박싱을 하고 있네요. <laughs> 귀엽잖아요, 그죠? 제가 사실 좀 귀엽고 이런 거 참 좋아하나 봐요. 귀여운 스타일을 좋아하는 <laughs> 그런, 제가 저도 모르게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오늘 꽃마차입니다. 꽃마차에 이쁜 다육이를 가득 심고 이렇게 나란히 마차라고 할 수도 있고 기차라고, 기차는 아니겠지만 바퀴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장식을 해놓으면 한 두 개, 두 개보다는 세 개를 하는 게 훨씬 예쁠 것 같고, 그죠? 6종이거든요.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놓는 것보다는 세 개를 탁 나란히 놓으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군데군데 포인트로 이렇게 놓으면 훨씬 예쁜 모습을 보여주겠네요. 요거는 지금 위에 잔잔한 꽃무늬가 있는 거는 70번이에요. 39,000원. 6개에 39,000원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약간 꽃무늬가 조금 큰 거 중간에 포인트가 딱 되어 있는 아이, 요거는 71번. 요것도 6종입니다. 6종에 39,000원. 네, 두 가지를 다 하게 되면은, 근데 요거를 두 개 해도 되고 요거를 두 개 해도 돼요. 그리고 교차로 요렇게 두 개를 두 세트를 하셔도 되거든요. 그러면 10% 할인해가 72,000원입니다. 일단 물마름이 좋아요. 딱 화분을 받아 보니까 물마름이 참 좋게 생겼더라고요. 귀여운 여기 바퀴가 굽다리로 되어 있는 꽃마차 품어가지고 또 예쁜 아이들 심어야죠, 그죠? 예쁜 아이들 딱 심어가지고. 근데 요즘에는 하도 더워 놓으니까 기운 빠지는데도 별로 할 일이 없죠. 그래서 분갈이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다육이가 품으면 조금 가격을 착하게 품을 수 있어 가지고 의외로 또 지금 많이 품으셔요. 그래서 분갈이 해가지고 그늘에 가만히 두면 아이들 건강하게 잘 여름 날 수 있을 거예요. 꽃마차 품어서 예쁜 아이 심어 보세요. 오늘은 다육이 홈에서 나오는 70번, 71번 꽃마차 화분을 소개했습니다.
전화번호하고는 다 거기 상단에 있어요. 그 상단에 보시고 주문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밴드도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밴드에 들어가셔가지고 더 많은 아이들을 만나보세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꽃마차 화분이었어요.